아, 우리가 저번 시간에 여러분 무엇을 살펴봤었냐면 크게 두 가지 내용이었었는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어, 지쳐서 낙심한, 그래서 차라리 날 좀 죽여주세요 했던 그 모세의 그 말씀을 하나님 들으시고 책망하거나 화를 내신 것이 아니라 그를 돕는 칠십 명의 장로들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정확하게 백성들에게 드러내기 위해서 그들에게 예언을 할 수 있도록 단회적인 예언의 은사를 주셨어요. 근데 그때 두 명이 회막 앞으로 나오지 않고 진중에 그대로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언을 했었고, 이 예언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회막 앞에 나오지도 않은 이 두 사람이 예언을 하는 게 말이 되느냐? 그래서 여호수아가 모세를 찾아가서 제게 허락하시면 제가 가서 그 예언을 막겠습니다. 이랬을 때 여호와가 뭐라고, 어, 모세가 뭐라고 했냐면, 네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 앞에서 네가 나로 인해서 그런 말을 하느냐고 책망하셨어요. 오히려. 그게 뭐예요? 그 권위를 내신 이가 하나님인데 어, 모세의 말을 들어서 회막 앞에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그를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신 권위 앞에 어, 있어야 될 이제 바른 그런 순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나왔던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고기를 달라 불평하는 백성들에게 고기를 주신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 엄청나게 많은 메추라기를 몰아서 그들이 정말 배가 터지도록 먹을 수 있게 해주셨는데 그 고기를 주신 이유는 뭐예요? 왜 주셨는지를 알고 회개하고 뉘우침으로 겸손히 주신 고기를 먹으라는 거였어요. 근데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고 탐욕에 또 더 눈이 뒤집혀서 모을 만큼 막 이틀 동안 다 긁어 모으고 막 펴둬서 흥청망청 거리기 위해서 그것을 사용했다가 그 몇 명인지는 알 수 없으나 아마 주동자로 보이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판을 받아 죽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권위 앞에 또 모세의 권위를 세우려고 했던 여호수아도 책망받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백성들이 모세의 권위를 도적한다거나 백성들이 불평하여 모세를 원망할 때 하나님을 원망한다거나, 이건 앞에서 쭉 있었던 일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은 또 섞여 사는 무리들이 원망하는 것을 또 따라서 원망하고 막 이런 식의 내용이 앞에 있었다면, 오늘 본문은 모세의 어떤 가장 중요한 영적 동역자인 미리암과 아론의 입술에서 모세의 권위를 대적하며 불평하는 소리가 오늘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일 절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여기 이제 비방하니라 이렇게 표현됐어요. 이 타, 테다베르 이런 말인데, 이 비방한다는 말은요, 단순하게 험담하는 차원이 아니에요. 그걸 더 뛰어넘어서서 누군가의 지위를 무너뜨리려고 파괴적인 목적을 가지고 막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악의적이죠. 어. 그런데 이 단어가 얼마나 중요했는지 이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십이 장 일 절 제일 앞에 테다베르란 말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여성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번역하면 더 의미가 더 정확하게 들어오냐면 그녀가 말했다. 때로는 그녀가 비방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누가 비방하는 어떤 주동자였던 것 같아요? 미리암이죠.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비방하기 시작한 거예요. 모세의 권위에 대해서. 그랬더니 누가 거기에 동조하고 있어요? 아론이에요. 아론은 대제사장입니다. 미리암은요, 선지자예요. 근데 미리암이, 미리암도 하나님의 환상을 받고 이야기를 전하기도 하고, 대제사장인 아론도 성전에 들어가서, 회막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며 때로는 그의 말을 전하기도 합니다. 그의 말씀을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런 이 두 사람이 지금 모세를 비방하고 나섰어요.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야 참, 야 아론이 인간적으로 볼 땐 참 대제사장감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아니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 할 때 아론이 대제사장이면 어떻게 돼요? 아직 하나님이 아무 뜻도 안 주셨다. 모세가 죽었는지 알 수 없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지금 세우시지 않았는데 너희들 가만히 그 입을 다물라! 뭐 이렇게 나왔어야죠. 근데 은근히 어떻게 돼요? 백성들의 요구를 어쩔 수 없는 듯 따르면서 자기를 살며시 높이죠. 그런데 하나님 아론을 크게 책망하지 않으셨었습니다. 오늘은요, 모세의 권위를 비방하고 나선 미리암의 말을 그러지 마십시오. 금송아지 때를 기억하셔야죠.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또 살며시 한 다리 걸치고 따라갑니다. 그도 결국은 뭘 부러워해요? 모세가 가지고 있던 그 절대적인 중보자적인 권위, 이걸 부러워합니다. 여러분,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 둘 다 영적인 지도자와 함께 가는 길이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좀 특별한 지위로 올려놓으셨어요. 사실은 중보자적인 위치에서 하나님과 대면하여 대화하는 건 오직 누구밖에 없죠? 모세밖에 없어요. 선지자나 대제사장은요, 하나님과 대면하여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권위는 받지 않았어요. 때로는 꿈으로 환상으로 주신 말씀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어떤 뜻을 일으키는 어떤 제사적인 행위는 하지만 하나님과 대면하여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음성으로 대화하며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자는 모세밖에 없었다. 근데 그런 권위를 지금 시기하는 거예요. 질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빌미가 뭐냐? 오늘 일 절에 보면 그 빌미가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스 여자를. 이건 분명히 모세의 권위를 도정하기 위해서 하나의 어, 명분을 잡은 빌미에 불과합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게요. 이 구스 여자가 누구냐? 이걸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크게 두 가지 견해가 대두됩니다. 아주 팽팽한데요. 첫 번째 견해는 뭐냐면 이 구스 여자, 구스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어디 지역을 말하냐? 에디오피아 지역을 말합니다. 그래서 에디오피아 여인을 후처로 맞아들였다. 이런 견해가 사실은 일반적이에요. 예, 구스 여자를. 그러다 보니까 그것과 연결해서 또 이 구스 여자는 출애굽할 때 같이 섞여서 어, 출애굽한 그 여러 민족 중에 한 여자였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 아니다 에디오피아의 공주를 데리고 와서 결혼했을 것이다 이렇게 어, 덧붙여서 또 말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하나 말하는 것이 뭐냐면 이때 모세의 후, 그 본처 십보라가 죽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후처를 맞아들인 것이다. 이렇게 계속 가지를 쳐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결론적인 건 뭐예요? 에디오피아 여자와 후처로 결혼을 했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 견해입니다. 근데 두 번째 견해는 뭐냐면 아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스 여자는 좀 비하하듯 되어 있지만 본처인 십보라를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음, 일단 본처가 죽었다라고 하는 기록은 성경에 없고 본처가 죽었다라고 하는 견해는 좀 무리한 해석입니다. 왜냐하면 어, 원래 본처는 자식들과 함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기 위해서 미디안에서 고향 어, 애굽으로 가던 길에 무슨 사건으로 인해 돌아가죠? 자식에 대한 할례 문제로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할 때 이 십보라 그걸 알아챘어요. 왜? 이전부터 모세가 했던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 때문에 그런구나 해서 자식을 빨리 할례를 시키고 그때 따라가지 않고 어떻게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출애굽기 십이 장에 가보면 장인 이드로가 모세를 찾아올 때 누구도 따라왔다고 되어 있죠? 아내 십보라를 데리고 왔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출애굽기에서 아내 십보라를 데리고 왔을 때부터 해서 지금 요때까지의 기간이 얼마나 될까요? 그리 오래되지 않습니다. 몇 년이 흘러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사이에 후처가 아니 뭐 십보라가 죽어요? 그렇게 보기가 무리하죠. 죽었다 할지라도 죽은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막 여자의 굶주린 늑대도 아니고, 남자는 다 늑대라지만 지금 모세는 그럴 만한 뭐가 없어요? 네, 몸과 마음에 여유가 없어요. 지금 백성들을 하나님 뜻대로 지금 통수를 이끌어가기도 네, 힘들어요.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당시의 문화가 일부 다처의 문화가 어쩔 수 없이 그냥 흘러간다 할지라도 모세는 좀 특별하게 뭐예요? 지도자로 부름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모세의 그 모습에는 늘 누가 투영되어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투영되어 있어요. 근데 이런 모세가 아내가 살아있는데 후처를 드린다거나 아내가 죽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후처를 드린다거나 이게 인정하기가 꽤 어려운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고고학적으로 어떠한 어, 이 이야기들을 제시하느냐, 당시 구스라고 하는 에디오피아 지역은 어, 이 출애굽 당시에는 아마도 미디안의 그 어떤 그 지역 밑에 하급 지역에 속해 있을 것, 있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어느 정도의 고고학적인 자료 근거도 밝히고 있는 것으로 지금 책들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급 지역이었기 때문에 미디안도 그냥 가끔 격하시켜서 구스라고 부르기도 한다. 그리고 또 하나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어, 십보라가 살던 그 지역이 미디안의 구스 지역에서 살았을 것이다. 뭐 이런 식의. 그래서 꼭 에디오피아만을 구스라고 부르지는 않았다. 이런 견해를 제시하기도 해요. 그러나 어느 것이 단정짓 딱 이거다라고 말할 수는 없으나 어떤 쭉 흘러가는 문맥의 흐름과 모세의 위치와 하나님의 어떤 모세를 바라보시는, 세워가시는, 또 대화하는 이런 관계로 볼 때 후처를 받아 맞이했다는 견해는 저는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웠어요. 어느 견해를 취하나 큰 문제는 되지 않으나 아마도 십보라를 두고 이 구스 여자는 십보라로 칭하는 것이 그, 그 십보라를 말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 더 옳지 않은가, 더 자연스럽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견해를 저는 두 번째 견해가 옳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어찌됐든 지금 이 미리암이나 아론이나 이방인과의 결혼이 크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사실은 걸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걸 빌미로 모은 어떤 권위를 도전하느냐, 모세가 가지고 있던 큰 권위를 지금 도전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시죠. 이방 여인과의 결혼이 정말 당시에 문제가 될 수 있었을까요? 좀 애매하죠? 만일 이 첫 번째 상식적으로 만일 이방인과 이방 여인과의 결혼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이었다면 모세와 같은 하나님의 지도자를 그냥 놔두셨을까요? 처음부터 막았겠죠. 또 막지 못하셨다면 바로 즉시로 책망하셨겠죠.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세는 특별한 하나님의 어떤 그 예수 그리스도가 투영되어 있는 모습으로 세워, 세우신 자이기 때문에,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가끔 목사님들이 자기를 어떤 하나님의 대언자요 모세와 같은 자로 이렇게 표현할 때가 있는데 이 정신 나간 겁니다. 네, 정신 나간 겁니다. 네, 모세는 한 명입니다. 이 시대에 모세처럼 부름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네.
그거 아셔야 돼요. 그래서 가끔 누군가가 자기를 모세로 비유하걸랑 겉으로 말고 속으로 정신 나가셨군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통혼을 금지한 것은 이방 민족 중에서도 가나안 일곱 족속에 해당됩니다. 하나님이 금하신 것은 어, 출애굽기 이십사 장 한번 가보실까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출애굽기 이십사 장 잠깐만요. 여기가 아닌데? 신명기로 가시죠. 신명기. 신명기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신명기 칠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할 것임이라. 가나안의 일곱 족속과의 통혼을 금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들이 워낙 우상의 문화에 물들어 있고 회복 거의 불가능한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들과 통혼했다가는 그들의 우상의 문화를 오히려 오염될 가능성이 너무나 높기 때문에, 예, 근 백 퍼센트에 가깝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금하신 겁니다. 그리고 역사, 이 성경 역사적으로 봐도 실제로 요셉의 아내는 어디, 어디 사람이었죠? 가나안 족속은 아니고 애굽 여인이었어요. 애굽 여인에게서 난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 두 아들이 아들을 하나님 어떻게 돼요? 인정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인정하셨죠. 그래서 요셉 지파, 요셉 족속 하면 항상 두 지파로 나눠요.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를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지파로 하나님이 인정하셨단 말이죠. 그리고 룻도 이방 여인이었어요. 그리고 신명기 이십일 장을 한번 더 보시죠. 신명기 이십일 장.
신명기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자, 십 절부터 십삼 절. 자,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손에 넘기심으로 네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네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그는 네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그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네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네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네 아내가 될 것이요. 자, 이방인과의 결혼을 하나님 허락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허락하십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방인과의 결혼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가나안 족속과 결혼을 했다면 그건 문제가 될 수 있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미리암의 주장은 단순하게 그것이 큰 문제여서가 아니라 그걸 빌미 삼아서 모세의 권위를 도전하고 싶은 겁니다. 언제부터 모세의 권위에 질투를 하게 됐는지는 알 수 없으나 지금 미리암은 모세가 누리고 있는 그 절대적인 어떤 권위, 하나님과 대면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런 모습들을 굉장히 부러워하고 그러면서 질투하게 되고 시기하게 되고 그러다가 결국은 그 마음을 누르지 못해서 대적하는 자리에 서게 된 겁니다. 그럼 여러분, 모세의 권위를 비방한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그 권위를 내신 누구를 비방하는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권위를 비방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우리는 앞 시간에 진영에서 예언하던 두 사람의 장로를 하나님이 장로에게도 예언을 하게 하셨고 그를 막으려 했던 여호수아를 책망했던 모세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언제든지 나보다 무언가를 잘하는 사람을 높여주고 인정해 줄 줄 아는 그런 겸손이 필요하지, 나보다 뭔가를 더 나아 보이고 좋아 보이고 잘한다고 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것을 입 밖에 내고 이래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것은 공동체를 파괴시키는 뭐예요? 악의 요소예요. 그래서 비방, 불평 이런 것들이 공동체 안에서 사라질 때 그 공동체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 작으니까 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지만 교회가 커지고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이런 성향 저런 성향의 사람들이 많이 오게 되면 그만큼 그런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때 어떻게 대처를 하시겠습니까? 그때 <clears throat> 그런 상황을 정말 믿음으로 잘 이겨내셔야 돼요. 지혜가 필요하고 또 여러분들도 그 말씀의 힘을 얻어서 나부터 더 어떻게 돼? 겸손하게, 그리고 남을 인정해주고 높여주고.
그럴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전에 그 말씀 드렸죠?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에 또 내일 하루의 목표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을 몇 번씩 할 것인가 구체적으로 좀 적용해서 실천해 보시라고. 그렇죠? 거기에 더 하나 덧붙이던 오늘 말씀처럼 남을 더 높여주는 말, 남을 더 세워주는 말, 남을 더 인정해주는 말. 이 남이라는 것은 가깝게는 뭐예요? 배우자와 자식에게도 해당이 되겠지. 응. 세워주고 인정해주고 높여주고 이런 말들을 내가 몇 번이나 하고 사는가 점검해 보시고, 내가 오늘은 좀 이렇게 세워주고 높여주고 이해하고 인정해주는 말을 몇 번 더 해야 되겠다. 이런 좀 구체적인 계획과 실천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 아름다운 성도가 되겠죠. 자, 민수기 십이 장 오늘 본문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셔서 미리암과 아론의 비방은 이런 차원에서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리고서 이제 이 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자, 이들의 시기 어린 질투의 비방, 이것을 누가 들으셨다고 합니까? 하나님이 들으셨다고 해요. 이 들으셨다, 하나님이 들으셨다라고 하는 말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어떤 일거수일투족, 일상 속의 모든 것, 모든 말과 행실에 하나님이 관심을 두고 늘 지켜보고 계신다라고 해요. 단순히 듣는다에만 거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말과 행실, 모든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지켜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코람데오라고 하죠. 하나님의 면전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내 지금의 모습을, 내 지금의 행동과 말과 생각들을 하나님이 지금 내 앞에서 지켜보고 계시는데, 이런 생각으로 우리가 사실 살아가야 되는데 이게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는 거죠. 예수님이 어딜 보고 계셔? 아무도 없는데 그러면서 진짜 예수님이 안 보고 계시느냐? 우리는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할 때가 너무 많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아는 것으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알고 정말 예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시듯이 우리가 순간순간을 살아가야 합니다. 지금 선지자였지만 대제사장이었지만 미리암과 아론은 그 인식을 지금 잃어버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말이 마치 정당한 것인 양 지금 내뱉고 있는 겁니다. 그때 그때 삼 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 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러분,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 절과 이 절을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이 상황에서 갑자기 무슨 말을 하냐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갑자기 모세를 칭찬을 해요. 모세의 온유함을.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이 민수기를 누가 썼어요? 모르세요? 모세가 썼어요. 모세가 이 책을 기술하면서 미리암과 아론이 자기를 비방했다는 얘기를 기억, 기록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했다. 하나님도 들으셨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자연스럽습니까? 잘 보면 자연스럽지 않아요. 갑자기 생뚱맞게 자기를 칭찬하고 들어요. 우리가 뭘 하나 좀 정확하게 보실 필요가 있냐면 온유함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조금 정확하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온유함이라는 히브리 말은 아나우라고 합니다. 아나우. 아나우라고 하는 말의 원 뜻은 뭐냐면 핍박하다, 압박받다, 고통하다, 고통받다 뭐 이런 거예요. 거기서 파생돼서 온유라고 하는 말까지 나아가는 건데, 그래서 이 온유는 단순하게 말을 친절하게 하고 웬만해선 화내지 않고 늘 웃어주는 이런 온유가 아니에요. 그런 모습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차원의 온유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훈련을 받아서 다듬어지고 다듬어짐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결과적으로 생겨난 경건한 백성의 도덕적이고 영적인 어떤 그런 상태를 강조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하나님 앞에 아주 호되게 훈련을 받아놓고 나서 보니까 웬만한 일은 뭐예요? 인간적인 혈기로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니까 웬만한 비방이나 어려움이나 이런 게 나를 쿡쿡 화살처럼 찔러대도 혈기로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이런 담대함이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삼 절은요 이렇게 번역하면 더 좋아요. 이 사람 모세는 그 비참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아론과 미리암에 대해서 혈기로 대하지 않았더라 이거지.
모세가 훌륭한 점은 하나님이 주신 그 특별한 권위를 가지고 교만에 빠지거나 거만하게 행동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받은 고난, 주어진 고난에 대해서 일간, 인간적인 혈기로 대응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참 귀한 모습인 거예요. 우리가 본받아야 될 모습이 사실은 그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암과 아론의 그 비방을 인간적인 혈기로 대응하지 않고 또 자기 자신을 스스로 막 변호하려고 어떻게든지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저들이 나를 억울하게 자꾸 이렇게 비방해서 억울하게 만듭니다라고 하나님께 뭐에 요청하지도 보복을 요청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고난을 주실 때 고난을 주시는 큰 목표 중에 하나도 바로 이 수준으로 성도들이 훈련되어라 되라고 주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고난당할 때 왜 이 고난을 주셨는가? 내가 어떻게 이 고난에 대처해야 되는가에 대한 그런 진리를 성경에서 발견하고 발견하셨다면 정말 나에게 적용을 해서 주님 주신 힘으로 견디고 훈련받고 이겨내고, 또한 내게 그런 나쁜 아론과 미리암의 성향이 있었다면 그걸 뭐예요? 고쳐가야 돼요. 끌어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말은 입 밖에도 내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두 가지 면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두 가지 면이 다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이렇게 착하게 생긴 이태희 목사도 뭐가 재밌을까요? 딴 사람 얘기 막 하는 게 사실 저도 재밌어요. 그거만큼 재밌는 게 없잖아요. 구경 중에 제일 재밌는 구경 두 가지. 첫 번째, 그거 봐요. 예린이도 알아요. 첫 번째 불구경, 두 번째 싸움 구경. <laughs> 말해놓고도 참. <laughs> 말해놓고도 참. 근데 그거 재밌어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재밌는 걸 어떻게 해? 그쵸? 그래서 우리 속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속사람도요, 남이 날 비방하면 그게 그렇게 자존심 상하고 또 남을 비방하는 건 그렇게 재밌고, 이 두 가지 면이 우리한테 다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남에게 비방을 듣기 싫어하고 나는 남을 비방하기 좋아하는 건 성경에서 보면 꼭 누구와 같은 거예요? 미리암이나 아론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그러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아론과 미리암 같은 성향을 잘라내는 싸움을 해야 되고 모세와 같은 성향을 닮기 위해서 우리는 애써야 합니다. 결국 모세를 변호하신 것은 누굴까요? 이제 다음 주에 이 뒷내용을 나누겠지만 결국 모세를 변호해 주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모세는 어느 수준까지 갔냐면 오히려 미리암이 문둥병에 걸려 고통받을 때 그의 병을 낫게 해주십시오. 나병에 걸려 고통받을 때 오히려 모세는 기도의 줌으로 그의 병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위치에 서는 그런 담대함까지 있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수준까지 가요? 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아, 자신 없어요. 그러나 그 수준을 목표로 삼고 우리의 신앙을 잘 단련해 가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오르도록, 그 실력에까지 오르도록 하나님은요, 성도를 고난 속에 계속 밀어내시, 밀어넣으실 거예요. 못해요. 하나, 여러분 소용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거 인간적인 그런 막 그걸 들으실 것 같아요. 안타까워 하시지만 아비가 자식을 사랑하여 모하듯이 징계하듯이 네가 아무리 안 힘들다고 해도 넌 그 수준에 올라야 돼 하고 하나님의 어떤 방법대로 계속 밀어넣으실 거예요. 그래서 용기 내십시오. 여러분 힘을 좀 내십시오. 그래서 오늘 모세가 훈련받아 이런 수준에 이르는 것 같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모세처럼 내게 주어진 고난과 역경 속에서 혈기로 이제는 대응하지 않고 믿음으로 그들 앞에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이 나를 변호하시리라. 그리고 오히려 내가 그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수준까지 우리가 꼭 올라서서 하나님이 나를 자랑스러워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잘 세워지기를, 잘 훈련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